어? 이거 뭐지? 질러라고 있는 건가? 오늘의 운을 실험해봐야 되겠군. 여덟 번째 강화 갑니다. <laughs> 짤없구나 이씨. 와. 우! 어제 날려먹은 것 봐. 그래. 깔끔하구나 아주 그냥. 아, 마음이 아프다. <laughs> 이 아픈 마음을 좀, 이 아픈 마음을 좀 달래줘, 제발. 아, 진짜. 어제 환상마 십팔 트 그리고 액세서리 이리저리 다 계산해보니까 삼백억이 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에 기파 칠천오백 개. 이 정도면 뜰 때 됐죠? 할 만큼 했다 나도 진짜. 끝내버립시다. 그러면 질러봅시다. 삼, 둘, 하나.
안 뜨는구나. <laughs> 와, 안 뜨는구나. 아이씨, 우만개. 어제 악세사리, 어제 오늘 악세사리 여덟 개 갉아먹은, 족같은 스택. 이거 없애버려야 돼. 없애버립시다. 아. 아! 아! 우와, 웬일이니, 웬일이니. 어제, 씨, 존나게 갉아먹은. 아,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동타 한 번 더 할 수 있다.
창고를 확장하고 싶나?
와.
창고 용도로.
동검배를 위한 제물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계가 너무 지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행운을 빌어주십시오. 삼, 둘, 하나. 완벽해. 천만 개. 담배 피러 가자.